자, 랜덤 챌린지 향기로운 수련낙원 시즌 달려보도록 할게요.
안돼. 어?
정말 삼 대장 너무 아름답습니다. 꺼져. 아씨, 제발. 어, 그나마 다행인데 질주 태그? 어? 질주에 레몬하고 용사 있나? 잠깐만 한번 볼게. 어... 용사랑 걔네는 없네. 답정너긴 해요. <laughs> 넘어가자. 도와줄게. 음, 일단 사 스테이지죠. 사 스테이지. 가보자. <laughs> 배워간다고요? 아, 그럼요, 그럼요. 제 방송 아시죠? 실력파 방송이야. 실력파. <laughs> 발악 나쁘지 않았다. <laughs> 한 번만 다시 할까? 한 번만 다시 하자. 한 번만 다시 해. 자, 저의 완벽한 틱바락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알죠? 제가 또 뭐 틱바락 하나는 예술인 거 아시죠? 자, 틱바락 어떻게 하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합, 합, 틱.
아니야.
아니 뭐 틱바락을 하고 싶었는데 뭐 펫타임이 저랑 좀 안 맞네요. 아, 리치 드래곤? 일단 멀리 갈까? 얘가 물약을 좀 많이 먹긴 할 거야. 가자. 그래도 깡점수 좋은 쿠키를 뽑는 게 좀 좋아 보여요. 약발에 못 들어가면 레전드라. 아, 얘가 이렇게 위아래로 비행할 수 있거든요. 어, 고정된 높이에서 비행을 하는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제 컨트롤이면 무조건 가죠. 팔 강 진출자인데. <laughs> 아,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잠깐만, 여기서 변신을 한다고? 잠깐만, 좀만 참아. 변신 좀만 참아. 여기야, 이제 슬슬 여기야. 좀만 참아. 잠깐만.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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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변신하기 직전에 들어가는, 어? 여기서도 점수를 낼 수 있는 전설의 보물 착지 교보. 개쩔죠, 여러분들? 아슬아슬 했다고요? 아, 저는 근데 뭐 컨트롤로 들어가는 느낌 아시죠, 여러분들? <laughs> 아, 아! 오케이, 오케이. Good! 야, 이거 보탄 못 가냐? 보탄만 가자! 그러면 나 이거 점수 다 얻었나? 보탐에서 끊을까? 보탐에서 끊는 거 어때? 점수 다 얻었나? 아, 근데 굳이 보탐에 끊을 이유가 없어. 여기서 이제 또 변신 초기화 되잖아. 그러면 이만큼 더 가거든? 야, 더 가자. 보탐 간 김에 더 가자. 그리고 펫이 체력도 채워주네.
야, 나 왜 풍선이 아직도 있냐? 풍선이 아직도 있는데? 자, 여기서 끝냅시다. 거리 엄청 많이 갔다. 인정? 여러분들? 자, 그럼 삼 주자 넘어갑시다. 뭘, 뭘로 가나요, 여러분들? <laughs> 힘들어? 오케이. 아, 그 채만이라 좀 힘들어. 어, 광질 속도겠죠? 딱 봐도. 오케이. 확인. 어, 스케이트 뱀파이어 진짜 멀리 가긴 하겠다. 멀리 한번 가볼까? 다음에 장애물 없다. 근데 다다음 맵까지 갈걸? 얘가? 다다음 맵 가면은 그 밀린 거 싹 다 회수할 수 있잖아. 나의 선택, 뱀파이어. 일단 멀리 가자. 자, 쓱, 쓱. 못 간다고? 스케이트인데 못 갈라나? 아이, 가겠지. 에이, 설마요. 대포 다 왔어, 대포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이제 대문양 먹으면 돼. 우리 뱀파이어 고생했어. 자, 이제 대문양 먹고 다음 맵에 체력 물약 쫙 깔려있을 거야, 분명히. 자, 내놔.
오케이.
자, 너네 크리스마스 잘 보내고. 자, 잘 보세요. 점수 무슨 일이라고요? 아, 근데 점수가 다 필요 없어요. 무조건 장거리야. 인정? 여러분들? 여기서 점수 더 뽑을 바에, 야, 이거 물약 나오는 거 봐요, 여러분들. 예? 야, 그냥 뭐 물약 파티야, 물약 파티. 초록색 물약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초록색 물약? 이 파란색 체력. 어? 빨간 체력보다 파란 체력이 더 많아. 개쩔죠? 자, 이거 보탐에서 끊읍시다. 보탐에서 왕보탐 먹고 끊으면 될 듯? 야, 좋았다. 하고 그만하기. 일단은 에픽 세 마리 뿅뿅뿅. 키로 그냥 멀리 갈까? 키로 소소하게 체력 오 추가하면서 <laughs> 소소하게 넘어갈까? 키로 가자. 그러면은 솔직히 좀 장파광지 뽑고 싶었는데 상남자 하기에는 그래도 키를 좀 버리기 좀 아까울 것 같아. 갑시다. 아, 야, 트램 트램. 야, 그냥 빠져. 묵은 필요 없어. 아, 트램. 아, 잠깐만. 아, 설마 설마 설, 설. 베스트 스코어긴 하네요. 죽는 위치도 똑같기도 했고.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아, 트램 따위 저 알죠? 그래 그래 그래, 나 칠 스테이지 왔어. 듣는다. 애구구인가요? 애구구겠지? 어... 아, 근데 Cookie 속도 갈까? 내가 지금 장파광질 없어서 Cookie 속도가 나올 수도 있어. 그치? Cookie 속도로 갈게요, 이거는. 어? 야, 하나 더 주... 이거, 이건 거리 점수지. 맞다. 이건 거리 점수. 맞아 맞아 맞아. 휴. 어? 아, 근데 장파광질이 없는데 이런 애들이 자꾸 나오는데? 이따가 안 나와줄 거 아니야, 얘네. 조금만 더 넘겨보자. 어, 장파광질 나와야지 좀 맛있는 애, 친구니까. 넘어가. 아, 넘어가.
<laughs> 의정님 그립습니다. 의정님 그리워요. 의정님 다시 나올 겁니다. 하나 둘 셋 얍. 어때 버프가 하나도 안 나오지? 근데 이거 이벤트 있지 않나? 이거 부활의 날개젤리랑 붉은 알 이벤트 있지 않나? 이거 인삼 이벤트? 맞죠? 여기 있을 텐데. 그래 가자. 인삼 이벤트 갑시다. 음, 음, 음. 그래 얘로 가자. 네! 알려줘. 그래 그래 그래. 체력 십오 부활 버프. 아무튼 이런 것도 소소하면서 좋아요. 그죠? 나쁘지 않을 수 있어. 발악 점프.
실례합니다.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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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복숭아 봤어요? 공중에 떠있는 복숭아 봤어요? 저 건방진 복숭아 봤어요? 어? 어씨. 발악 점프까지. 깔끔하고 붉은 알 부활이고, 이번이.
실례합니다.
아, 이거 공중화, 아니, 공주, 공중, 공중화가 아니라 복숭아가 공중에 떠있어요, 자꾸.
실례합니다.
아, 왜 자꾸 떠있어, 공중에. <laughs> 자, 일단은 넘어가. 그래도 점점 점수도 괜찮아지고 있어. 그래, 그래, 그래. 오른쪽, 나의 사랑스러운 오른쪽. 어, 용사 진짜 맛있겠다. 장파 광진만 있었으면은 다이너마이트 보물상자의 터보 엔진? 진짜 맛있었겠다. 너무 아까운데? 근데 어둠 마녀 갈까? 이게 체력 십 추가도 있긴 한데. 어마 가자고? 어마가 낫나? 육 번 주자까지 레어보물 빼는 것도 괜찮을 수도? 어, 레어보물 세 개 빼자. 체력 십 추가에. 변신 한 번 더 할 것 같네요. 부활도 있고 하니까. 야, 발악을 못하겠다, 여기는. 아무튼 어차피 뭐 부활하고 나서 막변 했을 것 같으니까.
변신이다.
그래, 막변 딱 한다. 야, 부활 너무 좋았다. 체력 십 추가랑. 오케이. 막변 너무 좋고. 발악 점프. 깔끔했죠. 오억 점. 일단 한 번만 다시 해볼게. 고민을 좀 놓친 게 있어서. 뭐 많이 놓친 건 아니지만. 아!
내 눈!
이런 거 보지 마세요. 이렇게 하지 말라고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뭔 소리야?
알죠? 몸소 보여주는. 아, 너무 유익했다. 거의 이비에스인 줄. 아까도 발악점프 못했었죠? 하지만 변신됐었죠? 어? 왜 체력이 한 틱이 더 없죠? <clears throat> 그래 그래 그래, 나 십 스테이지 왔어. 그러게. 아, 그래, 확인. 그래, 너 저런. 아, 확인. 그래요. 무조건 뽑자. 근데 넘어가. 무조건 장파광실이야. 복수가 좀 아깝긴 했지만, 아, 근데 이것도 탐난다. 근데 얘로 가야겠죠? 무조건 가야겠지? <laughs> 아, 근데 이것도 좀 탐나긴 해. 얘로 가자. 이거 넘기면 안 나올 거야.
자, 날라간다. 숭숭숭숭숭숭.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음, 맛있다. 음, 맛있어. 너무 맛있어. 광질을 겹칠 때 또 날아주고 발악 점프까지. 완벽했다. 거기다 체력 십오로 부활.
어?
어제 다시 할 거였어. 발악 점프! 나쁘지 않았어. 육 등! 야, 이거 할만한데? 아까보다 삼천이백만 점 증가. 이게 바로 광속질주의 힘이죠. 큰일 났다. 오히려 얘가 좋을 수도 있어. 얘 지금 장파를 하나도 못할 것 같거든? 딱 봐도. 이게 롤케가 좋을 수도 있어요. 롤케가 딱 변신했을 때 광질 받잖아? 효과가 미쳤어. 롤케로 갈게요, 이번에. 롤케 한번 해보자. 롤케가 나을 수도 있어, 진짜. 내가 봤을 때 저거 광질 절대 못 뽑을 것 같아. 장파 하나씩 하는 걸로는. 자, 개빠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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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첫 변신 칠천만 점. 여러분들, 이게 바로 롤케이크.
람포님 슈퍼채팅 만원 빵댕빵댕.
아이고, 람포님.
역시 연말에는 롤케이크와 함께.
거럼 거럼 거럼. 뭐 슈가글라스 같은 이상한 나방이랑 겨울을 함께 하시겠어요? 아니면 케이크 먹으면서, 롤케이크 먹으면서 겨울을 나시겠어요, 여러분들? 람포님 역시 정답을 아시네. 갑시다.
오케이.
빗자루 먹어주고 발악 점프로 거울 챙겨주면서 마무리. 사 등. 일단은 추격하고 있어요. 나도 이제 용사 뽑으면은 몰라, 여러분들. 알죠?
아, 내 눈!
음... <laughs> 그나마 닥초인가? 다크초코로 가자. 얘 또 이제 막 한번 변신할 때 광질만 좀 잘 주면은 점수 엄청 뻥튀기 될 수도 있고. 아, 좀 뭐가 줘봐.
변신이다.
변신이다. 그래, 광질 좋아요. 이렇게 그래, 광질 빨리 주잖아? 그나마 이제 없던 점수가 좀 생기긴 하거든? 바락 점, 아, 자석 먹어야 되는데. 어, 근데 뭐 나쁘지 않았네. 어, 이천만 점 증가? 한 번만 더 해보자. 얘가 근데 광질을 언제 주냐에 따라서 또 점수가 많이 좋아지거든? 광질 좀 줘봐. 광질. 광질, 그렇지. 이게 이제 막 질주하면서 검질하잖아? 칼질하잖아요? 엄청난 친구야. 야, 여기서 그냥 번개 치자. 아, 야, 저거 못 먹었다. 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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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부메랑 진짜. 아, 개짜증나네. 어이씨. 자, 변신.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넘어갑시다. <laughs> 넘어가. 이거 아니야. 이 레어 세 마리 중에 용사가 안 뜬다고? 무조건 상남자지. 무조건 상남자야. 넘어가. 제발.
Nope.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또 이 친구가 있어요. 어? 또 이 친구가 있어요, 여러분들. 어? 아, 우리 집사 왔다.
<clears throat> 아, 근데 이게 여러분들 바락 점프! 자, 체력 십오 부활. 폐사! 칠억 점. 나쁘진 않았다. 뭐 오십억 점은 나오긴 했는데 여기서 칠억 점을 더 뽑아야 된다고? 나 왜 한 주자 덜 달린 것 같지? 어? 아, 그래 그래. 십일 주자 달리러 갈게요. 사 등으로 마무리할게요. 오랜만에 좀 즐겼다. 근데 뭔가 나 몰랐거든? 이상한 짜잘한 버프들을 되게 챙겼다? 이 주자 빼고. 뭔가 이상하게 짜잘한 버프는 <laughs> 많이 챙기긴 했네 내가. 아, 하지만 아쉽게도 사 등 됐네요. 자, 아무튼 이번 랜덤 챌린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